아, 아이고, 거는 거 안 해봐. 팔 다 빠졌어.
그냥 춥게 살면 안 돼? 지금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. 빨리 올라가서 해야죠. 오늘 이제 북클 갈까 하다가 범굴암으로 선택했습니다. 간만에 자연. 어, 올해 첫 자연이네요. 우주는 지금 뒤도 안 돌아보고 열심히 가고 있어요. 아니, 나무가 길막하고 있어. 왜 언제 다 이게 넘어졌을까? 강제 소환되고 있어. <laughs> 오, 나이스!
야, 완전 잘했다.
키가 대박.
여기가 크록스야?
아니야, 크록스는 방금 밑에가 크록스였어. 조심조심. 차분하게. 발 잘 집어. 차분하게. 발 잘, 아, 아니, 제일 어려운 거 지나가서 왜 그래. 은하 있어. 와, 야, 버티는 게 더 신기해. <laughs> 진짜. 발 잘 집어.
아, 안 돼. 안 돼. 팔 다 빠졌어.
아니야, 발을 잘 집어.
진짜 저것 좀. 예.
카페.
오른발 저쪽에 초코칠이, 예, 거기 밀어요. 더 위에, 저 위에, 저 위에, 저 위에 퉁 쳐요. 예, 맞아요.
맞다, 나이스.
여기 빠졌다. 어,
나와.
저 위에.
러시 할 수 있을까요? 나이스. 바로 올리고. 킥 거는 거 안 해봐. 근데 팀명을 저 킥 걸고 와.
어?
저 킥 걸어줘야 돼. 그래야지 내가 다음번에 다음번에 때 내가 치고.
나 퀵이 없는데?
자, 여기.
아, 내가 못 잡아. 나 무서워, 그런 거. 야, 나 이거 진짜 무서워. 나 그런 거 무서워한다고.
자, 받아봐.
야, 내가 저, 근데 내가 못 걸 거야. 못 걸 건데 어떻게 해, 그거.
있잖아. 너 잘하는 거 있잖아.
오케이 오케이.
아, 잠깐만.
이걸 접어야 되더라고, 일어나서.
내가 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 이거 왜 줘? 아, 나한테 이거 걸라고?
그렇게 하면 내가 리드를 한번 해볼게. 오, 나이스. 오케이, 이제 나 이제 다음번에 내가 리드로 간다.
좋아.
아,
아, 개웃겨.
이게 좀 쓰면 안 돼. 하나, 둘, 셋.
나이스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나이스.
아, 역시, 역시 이건 심리다.
내가 아까 재석한테 말했지. 진짜 패배감 드는 건 내가 걸면 할 거라고.
이게 심적인 거라니까.
이게 진짜 탄력감이야.
어, 아, 역시 십 대는 달라.
어우, 네.
<laughs>
그거 뭐라 그러냐? 뭐 씹어 먹을 나이?
돌 씹을라 먹어 나이.
어, 그, 야, 쇠도 씹어 먹을 나이.
나뭇잎 봐도 웃을 나이.
어.
<laughs>
어, 나도 그거 웃어. 나 똥만 굴러가도 웃어.
와, 아! <laughs> 차분하게 하세요.
흥분했어. 어, 감사합니다.
발 잘 짚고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 발 잘 집어. 어.
예, 예.
좋다.
잘하.
퀵 걸자.
나이스. 잘하네.
잘한다.
거기서부터 이제 쉬어.
나이스. 소감이 어때?
와. 핫팩 좀 건네주세요.
어, 야, 미안하다. 야, 그냥 춥게 살면 안 돼?
<laughs> 오, 나이스.
오, 나이스.
하나, 둘, 셋. 아!
아니야, 거기 왜 쳐? 거기 뛰는 게 아니라고. 내려온다.
안 돼.
아, 진짜. 아, 대박이야, 진짜.
간다. 아.
아씨, 추워.
아니, 야, 중딩이랑 싸워서 뭐 하게. <laughs>
이제 고딩이래, 이제 고딩이래.
아, 거기, 아직 입학 안 했잖아.
이제 고등학생.
네. 일단 이거.
예비 고일이셔.
어, 될 것 같아.
됐다, 됐다.
아, 좋아, 좋아.
어, 나이스.
와.
깔끔하죠? 일 거꾸로 걸었다.
이 발로 다 오른발을 올려야 돼.
너 뭐냐, 진짜.
걔가 오른발이 올라가야 돼.
이럴 수가. 이건 조금,
왼발을 조금 더 올리면 되지, 왼발.
아, 진짜 웃기네.
이건 조금 생각해보지 못했는데.
까.
영진님 왜 다시 자켓 입으셨죠?
추워.
안 돼, 안 돼.
벗는다, 벗는다.
오케이.
아.
<laughs> 대단하다.
아빠는 강하다.
발 닿는 데까지. 체중을 확 넘겨. 하이 스텝. 그렇지. 아, 손이 바뀌었어. 씨. 아이고.
아이. 잡았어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어, 거기 홀드 없어서 거기가 더 어려워.
밸런스는
열두 시. 좀 안쪽으로 잘 잡아봐.
좀 쉬었다가 성공 끝내자.
나이스.
이야.
반팔로 가야 되나 봐.
어.
좋아.
아.
빌려번호 안 바꾸고 몰래 가져가가지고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짤 올려드려.
아니, 그런 걸 왜 올려놔? 굳이?
어차피 이제 안 볼 사람이니까 한번 엿먹어봐라식.
그렇게 살면 안 돼.
그래.
헤어진 사람한테 가장 잘해줘야지.
안돼. 저 학생에게
네?
어, 위 어려워?
유익회로 가네.
아니야, 거긴 그냥
오른쪽으로 가야 되나?
그쪽 더 위 어디 있을 텐데.
더듬더듬.
잘 찾아벼. <laughs>
더 오른쪽이 더.
저거 버티고 가네.
어, 저걸 버티네?
<laughs>
오른발도, 오른발도 한 칸 더. 아, 반팔, 아, 아, 끊겼다.
아이, 아, 다 끊겼다. 으.
아, 반팔에 비해.
어디야?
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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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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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래서 거기서 걸으셔도 돼요.
어.
아.
아.
아이고, 너무 어렵게 갔어.
진짜 너무 어렵게 갔다.
그 진짜 너무 고생해서 갔다, 진짜로.
진짜.
저, 저거는 뭐 그냥 걸어가는 데인데.
이렇게 어려운 데는 쉽게 가고 쉬운 데는 어렵게 가고.
어려운 데 다 해놓고. 다음에 와서 깨자.
다음에는 진짜.
나이스.
가자.
저 밑에서 나이스.
하.
됐다. 오, 위에, 위에.
아, 이미 서현선
네. 까만색 옷에 너 어디 갔어?
오케이. 하강.
야, 완전 쉬운데, 여기는?
언니 그냥 걸어갔어.
우리 에이스. <laughs> 대단하다. 나이스.
에이.
이걸 끝나네.
두 번 만에 끝났어.
은아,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.
아, 저 오늘요?
네.
역시 겨울 오 점 구는 일레븐과 같기 때문에.
오른쪽 저기 저기 왼손 저기 저기 왼쪽으로
<laughs>
<laughs> 헛소리죠?
나가야 되는데 안 나갔잖아. 네.
분발하겠습니다.
화이팅!
<laughs>
<laughs> 대장 소감 한마디 오늘 범굴암.
훌쩍
일레븐 에이 성공하셨는데요, 징계전.
일레븐 에이가 가장 쉬웠어요. 해, 빨리.
일레븐 에이가 제일 쉬웠어요.
시키는 거 다 한다.
창희 소감 오늘.
좋아요. 일레븐 에이 붙어가지고 약간 처음 붙어봐가지고 너무 재밌었고, 네?
길어, 길어.
길어, 길어.
그리고 확실히 칠십오가 되니까 reach bar이 늘어났다는 게, 그쵸 그쵸.
유민상 길었짤. 여기 이쯤에서.
약간 안 다른 것도 다서 너무 좋았어요.
<laughs> 우주님 소감 좀 말해주시죠.
뭐야 그게?
손을 넣어야 합니다.
아! 야, 이거 잠깐만. 다섯 명.
여러분도 겨울에 등반을 하시면 이렇게 천연 아이싱을 할 수 있답니다.